안녕하세요. 어제는 야간 근무라서 이제 자고 이제 일어났네요. 이 김치 오뎅 전골 이걸 지금 끓이고 있어요. 보니까 저번에 지금 뭐냐 이 김치 냉동김치 2개 넣고 뭐냐 끓여가지고 어묵이 4개가 들어있거든요. 4개 넣고 지금 면 넣는데 그때 면이랑 또 오뎅이 좀 부족해가지고 마열라면 한번 넣어보려고요. 마열라면 지금 건더기 스푼 넣고 면 한번 넣어볼게요. 마열라면. 그때 저번에 한번 이게 투다리 김치오뎅 끓였는데 어묵하고 면이 조금 부족한 것 같더라고. 근데 두 명이서 먹어도 많겠더라고. 저 혼자 먹었는데 양이 조금 많은 것 같기도 한데, 근데 조금 넉넉하게 먹으려고 지금 면도 하나 넣었어요. 원래 우동이 하나 들어있거든. 이것도 뭐지? 마늘, 이거 마늘 이것은 부추불로 이것은 맨 나중에 넣는 거예요. 이렇게 들어있네요. 이거 지금 어묵이 커졌어요. 지금 4개 들어있어. 이거 투다리에서 이거 바짝 익히면 맛있더라고 이거. 그리고 끓이기 전에 국물이 너무 싱거워가지고 간장을 조금 넣었어요. 간장을 조금 넣고 거의 다 완성이 됐네요. 이제 라면 끓일 때도 이 배추김치 좀 넣었더니 진짜 맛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거 국물 한번 먹어볼까요? 맛있는가? 아, 맛있네. 국물이 얼큰하네요. 이거 마열라면에 들어있는 거 이거 마늘 블럭도 한번 넣어볼게요. 이거 거의 다 완성이 됐네요. 마열라면하고 김치 오뎅 전골 이거 섞었더니 뭐 특별히 넣은 것은 뭐냐, 무 있잖아. 무 이거 보이죠? 집에 무 가격 저렴하잖아요. 무 넣으면 국물 더 시원해요. 무도 몇 개 넣었어요. 이게 무 넣으면 국물이 시원해요. 무랑 넣으면. 무는 진짜 요즘에 가격 저렴하잖아요. 조금만 잘라서 넣으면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국물이 이제 한번 먹어볼게요. 국물 어떤가?
와, 스트레스가 다 풀리네 진짜. 국물이 진짜 맛있네요 이거. 이게 가게에서 파는 그 어묵 국물 같이 맛있네요. 진짜 시원하네요. 국물이 맛있네요. 마열라면하고 김치오뎅 전골 투다리 하니까 진짜 조화가 되네요. 여러분들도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 저도 오늘 이거 먹고 오늘 야간 근무 들어가는데 좀 쉬었다가 가야겠네요. 여러분 그럼 안녕히 계세요.